안녕하세요. 왕카의 홍씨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리나라 국내 준대형 세단차 하면은 어떤 차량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현대자동차의 그랜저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현대자동차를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준대형 세단이죠. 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왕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의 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이천십팔 년 이월 십구일에 최초 등록한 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달린 컨디션 좋은 차량이에요. 오토미션에 엘피아이 연료 방식이 적용된 이 차량의 중고 가격은요, 이천팔백삼십구만 원이에요. 기본 신차 가격 플러스 파노라마 선루프 백삼만 원의 선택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감안하신다면은 감가가 꽤나 큰 편이죠. 아무래도 신형 더 뉴가 출시되면서 조금 가격이 움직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랜저 IG 차량의 컨디션은 어쩐지도 함께 살펴볼게요. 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차량의 심장은 브이식스 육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자동 육 단 변속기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배기량은 이천구백구십구 씨씨에 최대 출력 이백삼십오 마력, 최대 이십팔 점 육 토크를 발휘하고 있는 연비는 리터당 칠 점 사 킬로미터를 보이고 있어요. 엘피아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유류비가 적다는 것과 정숙성이 괜찮다는 것이죠. 그랜저 아이지의 외관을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느껴지는데요. 전면부를 보면은 중앙에 현대자동차의 엠블럼과 더불어 수평 형태의 cascading 그릴이 눈에 띄고 아래쪽으로는 고급스러운 프론트 몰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게다가 조연 연동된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으며 측면을 보면은 넓은 휠베이스로 안정적인 자세가 보여요. 아웃사이드 미러에는 엘이디 방향 지시 등이 적용되어 있고 샤틴 크롬 몰딩 처리가 더해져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네요. 후면부에는 그랜저의 시그니처! 좌우 이어진 엘이디 리어 콤비램프가 눈에 띄네요. 범퍼 하단에는 크롬 듀얼 머플러 적용으로 굉장히 세련되어 보여요. 실내 인테리어도 함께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의 가죽 시트에 크롬과 알루미늄이 적절히 사용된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시크한 매력이 느껴져요. 스티어링 휠은 가죽으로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고 열선과 전동식 tilt, telescopic과 리모컨이 탑재되어 있네요. 사용감을 보면은 가죽의 마감 처리나 찢기거나 찍힌 부분들 없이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센터 fascia를 보면은 팔 인치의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으며 우측에는 신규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의 버튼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는 around view를 제공하네요. 열선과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여름, 겨울 모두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겠어요. 시트의 상태나 착좌감도 참 좋네요. 이 열의 상태도 확인해보면은 시트의 착좌감이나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편안한데요. 사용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으면서 중앙에는 고급형 armrest까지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 역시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이 열에서 동승석의 사이드를 보니 walk-in 스위치가 딱 보이네요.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팍 있으니 시원한 개방감이 들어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엘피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천십팔 년 이월 십구일에 최초 등록한 오토 미션에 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보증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으로 중고 가격은 이천팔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왕카의 차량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언제든지 오늘 살펴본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왕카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다음에도 잊지 말고 왕카를 찾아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함께 잊지 마세요. 안녕.